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2019년에 증시가 서서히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몇 거래일이 남아 있습니다만, 자, 문득 오늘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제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게 20년 전인 1999년에 시작을 했는데요. 자, 이 20년의 시간이 지나간다는 것을 생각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에서는요, 지난 20년의 증시를 보면서 저의 경험담 살짝살짝 언급드리면서, 자, 주식시장에서 지난 20년간 주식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교훈이 무엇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왠지 요즘 느낌이 뭔가 추억에 빠지는 듯한 그러한 느낌입니다. 자, 2019년을 보내고 나면은 바로 우리 2020년을 맞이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2010년대를 보내고 2020년대를 맞이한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다 보니까 지금 2019년의 증시, 연말 증시가 새롭게 느껴지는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 증시 속에서 저는 어떤 경험을 했고 그리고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 살짝살짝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999년부터 해서 2008년까지 격동의 시기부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 투자를 1999년 봄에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한다고 하면서 실제 투자를 조금 시간텀을 두고 있었어요. 뭐 여러 가지 투자 서적 보면서 공부하고 그랬었다가 1999년 봄에 투자 서적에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생활에 밀접한 주식을 사야 된다. 뭐 그런 투자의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한 종목이 무엇이 있을까? 1999년에 딱 생각해보니 손에 빙그레 누가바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어서 그때 당시 빙그레 주식을 제 생애 최초의 주식으로 매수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때 당시는요, 지금처럼 HTS나 MTS로 손쉽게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아니었고, 증권사 객장을 찾아가서 전표에 자, 내가 몇 주 사겠소 이런 거를 다 적어서 창구에 제출해서 주문을 접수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특히나 1999년에 증시가 확 타오르던 그런 분위기였다 보니까 증권사 객장에 가면요, 사람들이 줄을, 와, 정말 인산이네, 엄청나게 줄을 서서 제 기억에도 20년 전이면 투자 금액이 크지도 않을 거 아닙니까? 그 작은 투자금을 투자하겠다고 거의 한 30분 가까이 줄 서가지고 주문을 넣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도 어느 순간 갑자기 사람들이 나 빨리 주문 넣어야 돼 하면서 막 들이닥칠 때도 있고 그 30분 동안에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을 첫 주식 투자의 시작으로 해서 자, 지금까지 20년의 시간을 보냈는데요. 첫 10여 년, 그 첫 10여 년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1999년부터 해서 2008년까지를 저는 그 당시 주식시장을 격동의 99년에서 2008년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종합주가지수를 보더라도 그 격동의 모습이 미루어 짐작이 되실 것입니다. 자, 그 격동의 20년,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IMF를 거치고 99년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상승했는데, 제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때가 99년 한참 상승하던 그 초중반, 그때였습니다. 빙그레 주식을 샀다가 조금 그냥 BEP 수준에서 매도하고, 그 다음에 매수했던 종목은 투자 서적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거래량이 많은 종목을 사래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았던 그때 당시 이제 재무 상태가 매우 안 좋았던 대우, 주 대우를 사서 정말 며칠 만에 몇 배를 먹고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냥 뒷걸음 치다가 쥐자분격이라고 정말 운 좋게 수익이 났는데 그때부터 건방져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후에 99년 가을에는 닷컴 버블에 제 자신도 편승해서 닷컴의 대장주급의 종목을 매수해서 승승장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 그 1999년 IT 버블 당시에 화려한 랠리, 정말 그때 대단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라는 코스닥 대장주는 상장하고 단 반년 만에 100배 가까운 주가 상승이 있었죠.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회사 이름에 그냥 테크, 닷컴 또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주가가 연일 상한가를 치기도 했었고, 액면 분할한다 그러면 이거는 기본 상한가 5번 가는 엄청난 호재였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 얼마나 뭐랄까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한 뭣도 모르는 젊은 친구가 수익을 1년도 안 돼가지고 엄청나게 내니 얼마나 시건방졌겠습니까? 자, 결국은 2000년에 IT 버블이 붕괴되면서 그 충격을 고스란히 몸으로 경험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마이너스 50% 수준의 하락이었지만 코스닥 수준은 저때 당시요 거의 뭐 5분의 1 토막이 났어요. 심지어는 코스닥 대장주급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10분의 1 토막은 기본이고 뭐 상장 폐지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냥 휴지 조각된 주식들이 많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자, 이러한 고비를 거친 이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는 체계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각오를 해서 그 이후부터 해서는 가치 투자와 여러 가지 시스템 트레이딩 관련한 <clears throat> 체계적인 투자를 이어가면서 서서히 투자 실력을 높여갔는데요. 그 과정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2001년 9.11 테러가 있었습니다. 좀 수익 나려고 했더니 전 종목 하한가 가는 9.11 테러가 있었고요. 자, 그 이후에 바로 그때 당시 그린스펀 의장이 초저금리 정책을 펴면서 전 세계 증시가 급등하고 우리나라 증시도 단기간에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만, 자, 2002 월드컵 분위기 속에 정말 환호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 아이러니하게도 이라크전 리스크가 커지면서 증시가 또다시 반토막 났습니다. 이거 1년 사이에 뭐 승승장구 반토막, 승승장구 반토막 이런 일이 반복이 됐습니다. 다만 저 과정을 거치면서 체계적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 수익률 변동성이 완만하게 크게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자, 그 이후 2003년부터 해서 2007년까지 화려한 랠리, 많은 투자자분들이 정말 그 시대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 2003년부터 2007년까지의 초장기 랠리가 펼쳐지게 됐고요. 특히나 2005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스몰 캡, 소형주, 코스닥 아무 종목만 사도 따블 먹던 그런 장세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 시기 때 가치 투자자들 전성시대가 찾아오면서 요 시대 정말 그립습니다. 그때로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저 시절에 가치 투자자 중에 성공 투자자로 이름을 날린 그런 분들도 많이 부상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랠리가 있은 직후에 2007년 여름부터 해서 뭔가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부실이 이제 수면 위로 부상을 하면서 급기야 2008년 금융위기로 이어지게 됐죠. 와. 자, 이 과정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증시가 더블 상승, 반토막, 더블 상승, 반토막, 뭐 거의 더블, 더블 상승, 반토막, 이런 일이 반복됐던 게 99년에서 2008년에 10여 년간의 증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지금까지 거의 10년, 뭐 엄밀하게는 한 11년 됐다고 해야 될까요? 예, 요 기간은 이렇게 평가드리고 싶어요. 첫 끝발 이꼴, 예, X 끝발. 예. 우리 예, 고스톱 용어 있지 않습니까? 아유, 첫 끝발이, 뭐, 끝발이네 하는 말이 있죠. 예. 예, 지난 10여 년의 증시는, 예, 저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정말 승승장구했는데 그 이후는, 예, 우리 실망스러운 그러한 증시 흐름을 보였습니다. 2009년 초에는요, 자, 시장 전체적으로 뭐랄까, 2008년 금융위기에 후유증이 남아있다 보니, 예, 증시에 대한 회의감이 많았습니다. 자, 양적 완화가 효과가 무엇이 있겠느냐, 자본주의는 무너졌다라는 분위기가 지배하면서 2009년 초에는 시장이 비실비실 했습니다만, 하지만 그것은 한두 달 뿐이었고 그 이후부터 해서는 증시가, 예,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특히나 2009년에는 묻지마 상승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정도로 엄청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자, 소형주, 중형주, 대형주 가리지 않고 아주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고 2010년 들어서는 2011년까지 차화정 랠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저때 당시 브레인 투자 자문이라는 투자 자문사에서 만든 자문형 랩 상품이 히트를 쳤었는데요. 그때 당시 포트폴리오로 담았던 종목이 자동차, 화학, 정유, 차화정 종목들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이 워낙 히트를 쳤다 보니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포트폴리오를 따라하기도 하고, 혹은 펀드 매니저들도 따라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펀드 매니저 중에 나는 투자 철학이 있어서 차화정 안 담겠습니다, 비중을 높게 안 가겠습니다 했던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에는 직속 상관이나 또는 회사 임원들한테 뭇매를 맞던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을 정도예요. 자, 하지만 자, 화무는 11홍이라고, 자, 2011년 8월이 되자, 자, 그 이전에 양적 완화가 중단되고 유럽의 불안감이 커진 가운데 유럽 위기가 터지게 됩니다. 자, 유럽 위기가 터지게 되면서 증시가 단 두 달 만에 25% 이상 하락하는 유럽 쇼크가 찾아오게 됩니다. 자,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찾아온 쇼크여가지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패닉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낙폭은 제한적이었어요. 오히려 생각보다 빠른 회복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이후에 시장 낙폭보다 더 힘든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2011년부터 해서 16년까지 이어졌던 초장기 횡보장이 발생되게 됩니다. 자, 이 시기 때 종합주가지수 2000포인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00포인트 안에 정말 좁은 가두리 양식장에 잡혀서 증시가 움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답답했고 시장에서 떠나려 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많이 떠나셨습니다. 이게 이제 가두리 장세라고 하지만 시장이 올랐다가 살짝 올랐다 떨어질 때는 꼭 후유증들이 나타납니다. 예, 작은 하락이어도 정말 힘들어 하시면서 시장을 떠나신 분들이 많아요. 다만 이 시기 때 그나마 위안이 됐던 것은 스몰 캡, 코스닥, 예, 이런 종목들이 승승장구하면서 코스닥 지수가 신고가, 박스권을 뚫고 신고점을 만들기도 했죠. 그리고 quant 기반의 가치주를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승승장구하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자, 2011년에서 16년 가치 투자의 전성시대가 또다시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17년부터 해서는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대형주 중심의 랠리가 펼쳐지면서 시장이 사상 최고가인 종합주가지수 2600포인트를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 때 국민연금이 패시브 전략을 강화하면서 지수 주도주들이 상승한 영향도 있었고 반도체 시황이 좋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크게 오른 효과도 동시에 나타났죠. 하지만 이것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자, 2018년 봄부터 시작된 미중 무역전쟁 속에 그리고 미국의 금리 리스크 때문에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자, 그 이후 올해 여름까지 주가 지수가 25% 하락하는 중급 하락장이 나타났고 지금 현재도 아직까지 우리 마음속에 부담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여기서 특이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99년부터 해서 2008년까지 그때 장세는 자, 더블 반토막, 더블 반토막, 더블 반토막 이런 식이었는데, 자, 지난 10년 같은 경우에는 오르더라도 내려가도 그냥 한 25% 하락. 예. 대신에 이 25% 하락이 중급 하락장이다 보니까 충격은 크긴 큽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비해서는 매우 양반 같은 조정이었어요.
하지만 이게 사람이 익숙해진다고 너무 오랫동안 저변동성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자, 최근 2년 동안의 조정에 많이 힘들어했던 것이 사실이고, 많은 사람들, 군중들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비전이 없다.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저 지난 20년 동안의 시장 생각해 보면은 뭐 하나도 올라간 것 같지가 않죠. 체감상으로 느낄 때는 우리나라 시장은 비전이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지난 10년 그리고 더 이전 10년 그리고 모아서 대략 20년의 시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생각보다 주식시장이 자기 갈 길을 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99년 초부터 해서 2008년 말까지 종합주가지수 상승률이 거의 100% 가까웠습니다. 99.9%. 엄청난 상승률이죠. 이게 연 단위로는 연 7% 수준입니다. 그리고 2008년 말부터 해서 2019년 현재까지는 95%. 이게 한 6.6%? 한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연환산 수익률로는. 예, 거의 대략 7% 가까운 상승률이 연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99년 초부터 해서 현재까지 290%, 3.9배 주가지수가 상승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해보면 주식시장 하나도 안 올라간 것 같지만 시장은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 자기 갈 길을 올라갔어요. 마치 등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시장이 많이 올라간 다음에 꼭 그래요. 내가 2008년 금융위기 때로 타임머신을 타고 간다면 정말 그때 내가 뭘 어떻게 사고 몰빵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혹은 2000년이나 2003년에 가면 내가 뭐 어떻게 투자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텐데, 그렇게 생각을 사람들은 합니다만, 그러면서 그때로 돌아갔으면 합니다만, 정작 2019년 현재 저 시절의 극단적인 저평가 수준까지 주식시장이 내려와 있어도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경험을 토대로 생각해 봤을 때 반갑게 생각하고, 자, 앞으로의 10년, 2020년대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2020년대 어떤 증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그것은 앞으로 한 3거래일 정도 남아있는데 그 3거래일 동안에 증시토크에서 이야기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증시토크 제법 긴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희 투자 경험과 여러 가지 추억들을 되살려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우리 애청자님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항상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브고 내일 성탄절인데요. 행복한 휴일, 행복한 성탄절 보내시고 목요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